뭐죠?
그리고.
오늘 요시가 왔습니다.
요시가 누구예요? 이분?
그 라브로스의 그 보드를 타는 친구거든요. 근데 요시가 일본 사람이에요.
오.
근데 한국말을 너무 잘해서 욕도 다 잘 알고 야한 말도 알고.
그러면은 뭐야, 일본어 자막하는 사람이 요시?
아니요, 리리라고.
아, 그건 리리?
그 일본분에 좀 아름다우신 분이 있어요.
Full name 알려줘, full name.
다카미네 요시카츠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제 이름 길어서 그냥 요시라고 합니다.
오. 아, 요시카츠야 원래 이름이?
네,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제가 발목 다쳐갖고.
아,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요시 안녕.
안녕하세요.
한국에 몇 개월만 하지?
7개월?
오, 진짜.
네, 7개월 만에 왔어요.
이번 년에 갔네. 이번 년 1월에 갔잖아.
어떤 새끼가 보드를 이렇게 타?
2월? 어, 2월에 갔어.
내려가지.
2월에 갔다가 원래 코로나 아니었으면 왔다 갔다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터지는 바람에 왔다 갔다도 못하고 일본에서만 7개월 있다가 이번에 한국의 대학교에 입학해서 왔지.
아니지.
네.
4년 동안은 쭉 한국에 있겠네. 졸업할 때까지.
요시 이제 대학생이야. 립밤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제 사려고 했는데 새거 있어요?
내 거 바를래? 내가 쓰던 거 있어. 근데 거의 새 거야. 이거 바른 순간 입술 좀 섹시해져.
아, 이거 핑크색으로 변해.
네. 한 이 정도, 이 정도 색?
오, 오.
아, 너 안 돼, 이 개. 너는 코로나 위험군이잖아. 아, 조 씨. 이거 잘라내야겠다. 아, 조 씨.
아니. <laughs> 요시야, 요시야, 옷 좀 골라.
아, 에반데요, 형?
옷 받아봐야지.
야, 너 손에 해, 손에 하고 발라. 나 닦았어. 그냥 색 발색이.
핑크색 나오는 거 봐봐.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부담스럽지 않아.
부담스러운데요?
아니야, 이 사람 늙으면서
좀만 말로, 좀만 말로. 진짜 핑크색 돼.
봐봐, 진짜 섹시해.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입술 핑크색인 남자잖아.
언제부터? 언제부터?
어? 지금부터.
이거 좀.
좀 별로야?
네.
어.
혹시.
지금 굉장히 기분 나빠요, 지금.
싫어요.
좀
너가 진짜 안 어울려. 아, 진짜 싫다. 아, Welcome to Korea. 발등은 좀 어때?
네?
발등.
아직 아파요.
개쩔어요.
갑자기 그냥 아픈 거야?
네. 2주 격리했는데 그때 집에서 못 나갔잖아요.
응.
갑자기 못 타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냥 놀란 거 같아. 발등에. 빨리 나아야 되는데.
네, 맞아요.
어제도 왔으니까 옷을 한번 골라 보이소.
아유, 감사합니다.
옷 받아가야지. 선물로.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영상은 네, 오늘
이제 추워지니까
골라야지.
아니, 저 생일인데 저도 하나 골라도 됩니까?
반팔 안 할 거지? 응. 너 언제 생일인데?
저 11일 날 생일이 이번 주 일요일이죠.
지금 몇일인데?
오늘 10월 7일입니다.
그러니까 11일 날 골라. 하나 골라. 너도 이제 생일 선물.
아우.
그때 줄게. 미리 골라만 놔.
이거 멋있어요.
뱀! <clears throat> 입어봐도 돼.
입어볼게요.
사이즈는? XR?
한번 입어볼게요.
넌 뭘 들고 온 거야?
네?
뭘 들고 와? 집어넣어, 집어넣어, 이 새끼야.
저의 생일 선물.
아, 너가 너에게 주는?
네. <laughs> 아니야.
라지?
XR? 이거 입어볼래?
입어봐도 돼요?
이거 내 거 입어봐도 돼.
우리 한
엑스라지.
귀여워.
고민돼? 천천히 골라. 아예 크게 갈 거냐?
네.
어중간하게 크게 갈 거냐?
어때요? 사이즈?
아, 별로예요.
귀여워.
얘 지금 이게 엑스라지인데 라지 입을지 엑스라지 입을지 고민.
나는 엑스라지가
나도 엑스라지.
나도 엑스라지.
그럼 XR.
형 핑거
엑스라지. 바지.
이거.
이거 있지 않아? 요시 받았잖아 일본에서.
아, 요시 있어 이거?
요시 안 받았을걸?
안 받았어요.
요시 그거 거들떠도 안 보는데 지금? <laughs> 너가 계속 들고 있는데 아무 보질 않는데?
오케이.
<laughs> 오케이.
I'm watching you.
<laughs>
지금 어디 살아?
요시도요?
요시는 발다쳐서
기숙사?
아니,
발동.
못하고.
원룸.
원룸?
응.
신촌?
너네들이 안 친하지?
네?
너네 둘이 안 친해.
그냥 그래요.
어.
<laughs> 그냥 그래요.
상처받았어.
친해요, 친해요.
상처야, 리얼 팩트잖아.
<laughs> 친해요, 친해요.
근데 우리 많이 안 탔잖아.
네, 많이 안 타가지고.
과연 요시의 선택은?
한번 입어볼게요.
입어봐. 뭐 골랐어? 데이지 더블님?
그냥 여기서 갈아입어도 돼요.
<laughs> 너무 문 쪽에서 갈아입는 거 아니야?
상관없어요, 저. 좀 작은 것 같아요, 이거.
더 큰 거? 요시 이거 36 있고 34 있는데?
아, 네.
어떤 거 입어볼 거야? 36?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 원래 디키즈 뭐 입는데?
디키즈는 안 입어요, 요즘.
청바지만.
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뭐 그냥 뭐 옷을 그냥 벗고 다니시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32 입을 수 있었는데, 네, 못
살 많이 쪘지?
이제 36이요?
입어요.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럼 거기다가 아까 엑스라지 한번 줘볼까?
네,
요시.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거면 돼?
네, 멋있어요.
멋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Good! 또 일단 그거면 돼? 아니면 더 봐봐.
추천 있어요?
추천?
네.
이거.
이거 라브로스 거
슈프림. <laughs> 아니면 이런 거?
멋있어요. 이런 거 어때요?
더워 보여.
더워요.
여기다 딱 찔러봐. 괜찮은데?
귀여워, 귀여워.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아이.
아, 그만 좀. 씨. <laughs> 야.
이것도 새로 나온 거.
아니, 이건 옛날 거야. 작년 건가 재작년 건가 그래.
옛날 거야.
TGL을 좋아하네.
네, 이거 좋아해요.
그치?
요시 이거
뭐 골랐는데 쟤?
색깔. 아니, 나한테.
<laughs>
괜찮은 것 같아.
야,
괜찮아.
<laughs> 괜찮은 거 같아.
너만 아니면 돼?
상빈이는 다 잘 어울리잖아요.
이거랑
입어봐.
오케이, 한번
그것도 있고 저거 하늘색도 있어. TGL.
이것도 입어봐도 돼요.
아, 그거 아니지. 진짜 애를 죽일라 그래. 야, 이거는 진짜 아니지. 어?
오, 멋있어.
멋있는데?
저 최우리한테 배웠어요.
뭐, <laughs> 멋있는데? 성민아. 그렇게 막 비니도 막 쓰는 느낌 있고 멋있는데 지금?
이게 더 귀여운데?
네.
색깔이?
좋아요.
이걸로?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let's get it. 그러면 이렇게 세 개?
네, 감사합니다.
Alright! 오케이, good! 이건 뭐야? <laughs> 아직도 고르는 중이야? 할로윈이야, 할로윈. <laughs> 할로윈 때 할로윈 하나 입어야지. 요시 너도 할로윈 하나 입어. 이 색 어때? 이 색.
할로윈 같아요.
어, 맞아. <laughs> 이 색.
이 색?
이 색이 제일 좋아? 너 안 입을 거지 근데?
아, 모르겠어요.
안 입을 거 같아?
할로윈 때?
입을 거 같아?
매년마다?
형도 할로윈 이거 줘.
근데 안 입어?
안녕 이기자.
이 세 개 받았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알았어.
감사합니다.
아, 사실 이것도 주고 그냥 이것도 다 주려고 그랬거든. 근데 세 개 받았으니까.
할로윈도 입고 싶어요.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줄까? 알았어. 이 색 아니면 이 색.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손가락 세 개?
이 색깔이?
네.
Alright. 알았어. 그걸로 줄게. 그러면은 저거 다 가져가고 4개.
감사합니다. 네.
Alright, 끝! 이거는 그냥 선물. 한국 왔으니까 대학생활 잘 하라고.
네. 네, 감사합니다.
Alright.
공부를 안 해요.
공부를 안 해?
네, 공부를 안 해요.
그러면은 2개 빼.
공부해요.
<laughs>
어제도 4시간 했어요.
한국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감사합니다.
일본 사람들한테도 한마디.
皆さん登録お願いします。
도대체 민망하지?
네. 어려워요.
<laughs> 어려워. 부담스러워.
좀 처음 해봤으니까.
그래. 익숙해질 거야. 맞아. 근데 익숙해질 거야, 금방.